창조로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일 동안 편안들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점점 이루어지는 아주 긴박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곳곳에서 주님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듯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원망하는 그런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하와이는 지금까지 110명 정도가 발견됐는데 7명만 신원이 확인되고 나머지는 누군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미 또한 1000여 명 정도, 1300명 정도가 <clears throat> 아직 찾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으니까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람이 희생되었다는 소식만이 들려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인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조금 전에 우리가 들었듯이 캐나다에 불이 나서 지금 시애틀이 연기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할 정도로 지금 그런 형편에 있다고 하는 소리도 듣게 됩니다. 지금 캘리포니아는 저도 이 캘리포니아 사는데 처음으로 힐러리라는 태풍이 지금 캘리포니아를 엄습하고 있는데 많은 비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도시 전체가 조심하라는 그런 <clears throat> 명령이 내려졌고 운전을 삼가하고 그 다음에 물이 많이 고일 곳을 뚝방을 만들고 이렇게 하도록 모래를 지금 나눠주고 굉장히 심각한 참으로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에베소 3장 1절, 2절, 3절, 4절에서 읽은 것처럼 여기에 비밀이 나오는데 이 비밀, 다시 말하면 이 신비를, 비밀을 신비로 하는데 이 신약 성경에 이 비밀로 번역된 단어가 헬라어로 무스테리온이라는 건데요. 이 단어의 원형은 무스테리오, 무스테리아, 무스테리온인 뜻은 신비, 감추어진 것입니다. 비밀.
이 단어는 신약에서 28번이 나오는데요. 복음서에 3번이 나오고 바울 서신에 21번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4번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총 28번이 등장하는데 그만치 비밀이라는, 신비라는 이 단어를 사도 바울은 자기 그 <clears throat> 13권 책 중에서 많이 쓰신 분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단어는 알 수 없는 어떤 것인데 이 알 수 없는 어떤 것이 절대로 아니고 그 알 수 없다는 것은 우리 인간의 생각이나 이상이나 우리 지식이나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서 가르쳐 주면은 알 수 있는 어떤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절에 4절에 보면 여러분이 내 글을 읽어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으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밀이 신비인데 여러분과 제가 한번 그 에베소 3장 4절에 그리스도의 비밀의 표현은 여기서는 어떤 말을 하는 거냐면 이방인을 포함해 하늘 그 모든 거민까지 모든 사람을 다 포함해서 영원한 세월 동안 적용되는 구속의 계획이 사람들에게 잘 이렇게 전달되지 않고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면 쉽게 여러분과 제가 한번 <clears throat> 이 비밀, 신비라고도 성경에는 비밀을 나오는데요. 이 창조의 비밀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 밖에 핀 꽃도 피고 지고 또 피고 지고 합니다. 누가 물 주지 않고 누가 정말 그 꽃에 색칠하지 않았는데도 붉은색, 노란색, 파란색, 서양각색의 꽃을 피고 지고, 여기서 비밀이 뭡니까?
여기에 비밀은 우리도 재림의 날이 있다는 것이죠. 죽는다고 해서 반드시 죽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 계절에 따라서 여기에 철새나 제비를 여러분 보셨죠? 어떻게 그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초가을에 왔다가 겨울을 지나고 봄에 돌아가는가? 이 비밀, 물고기가 알을 낳기 위해서 수천 킬로를 가는 그런 비밀, 이것은 창조의 신비의 비밀입니다. 그 다음에 복음의 비밀, 신비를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8장 3절에 보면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 이 사울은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기 위해서 집집마다 들어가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습니다. 사도행전 9장 3절, 4절, 5절 보면 이 4절에 보면은 다메섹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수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으로 됩니까? 사도 바울은 정말 옛날에는 그렇게 원래 사도 바울은 착하고 사랑이 많고 사도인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악랄한 복음을 훼방한 자였습니다. 자기 믿음과 다른 사람들은 조금도 용서하지 않는 정말 잡아 죽이고 가두고 포악한 그런 행동을 했던 사람인데, 그러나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의 신비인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참으로 아름다운 <clears throat> 신비를 걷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에베소 3장 4절에 말한 것처럼 내 글을 읽게 되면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자기를 변화시킨 그 비밀, 신비, 복음의 신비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어령 교수님을 아시죠? 그 다음에 문화부 장관도 하신 그런 분이죠. 한국의 최고의 석학이고 이성적으로는 하나님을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자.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이민아 이 딸 목사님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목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여기 토렌스에서 정말 병마와 싸우다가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때 이 이해령 교수가 와서 그 장례식에 참석하면서 정말 울면서 고백이 그동안에 자기의 그 지식과 자기의 이성적으로 정말 신이 없다고 생각하며 자기가 믿고 있는 모든 것이 옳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잡고 하늘나라에 가고 싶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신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무지몽매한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마지막에는 자기의 목숨을 내놓기까지 희생하는 그런 종이 되는 것처럼 또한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어떤 관계로 어떤 복음의 신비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됐을까요? 참으로 복음의 신비는 여러분과 제가 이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감옥에 투옥이 됐다고, 정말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는 낙심되고 수치스럽고 여러분이 생각할 때 환난을 당한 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제가 버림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저버렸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것이 아니다고 항변하는 그의 목소리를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랫동안 감춰진 비밀, 그 신비를 한번 에베소 3장 6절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릇으로 삼기 위해서 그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구약시대는 유대인만이 하나님에게 택한 백성들이었지만은 이제는 모든 사람들, 이방인, 유대인, 모든 사람이 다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 함께 지체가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의 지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이 손 따로 발 따로 될 수 없습니다. 손톱에 조그마한 가시만 있어도 온몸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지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명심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내는 교회들, 은혜의 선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고 고백하면서 에베소 3장 7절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나의 어떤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여러분을 돕는 정말 일꾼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내는 교회는 은혜의 선물로 알고 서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감옥에 들어갔지만은 버려진 듯 하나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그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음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 말은 스테반과 스테반이 순교당하고 그 당시에 순교당하는 그 자리에 이 사도 바울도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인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정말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에 흩어졌다고 얘기합니다. 이 흩어지다가 헬라어로 디아스페이로인데 디아는 전치사고 스페로는 뿌리다, 흩어지다 이런 말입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마태복음 13장 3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씨를 뿌리러 가서 이렇게 씨를 뿌립니다. 그때 어떤 씨는 길가에, 어떤 것은 돌밭, 어떤 것은 가시떨기 나무, 가시덩이 속에, 어떤 것은 좋은 땅에, 이 네 가지의 땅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길가에 떨어지면 새가 먹어버리고, 돌밭에 떨어진 것은 조금 자라다가 말라서 죽어버리고, 가시덩이에 떨어진 것은 가시 그 정도까지만 자라다가 없어져 버리고, 좋은 땅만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이 뿌리러 가다가 스페이로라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흩어지는 것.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정말 이렇게 낭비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모르는 사람들은 왜 그것을 버리냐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농부의 지혜는 그것을 뿌림으로써 그것이 썩음으로써 수많은 수확을 하는 지혜, 정말 그 비밀, 그 신비를 아는 것입니다. 바울도 어떤 사람으로 됩니까? 바울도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임명한 사도라고 갈라디아 1장 1절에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한 자라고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세 번째는 에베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에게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그 신비를 아는 자는 점점 겸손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참으로 복음이 어떠한 비밀을 갖고 있는가를 이 말 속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도 사도 바울을 닮아서 정말 나는 지금 집사입니다, 장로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교회 다니다가 점점 다른 사람의 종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고백까지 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여러분과 제가 기도해야 할 때 기도의 대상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가족을 가족이라고 얘기했는데, 가족이라는 것은 한 아버지에게 속한 것입니다. 가족이라는 것을 헬라어로 보면 파트리아인데 아버지 파테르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가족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조금 불완전하고 조금 잘못 보여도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고 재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가족으로 생각하고 우리 모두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 보면은 부르심을 받은 합당한 일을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실 때 하나 되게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됨의 그 원인이 뭔가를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됨이 왜 중요한가? 계속 보면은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부르심도 하나요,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속해 있는 몸인 교회가 모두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과 발의 기능은 다르지만은, 하는 일은 다르지만은 하나라는 생각으로 정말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이렇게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모두에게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어떤 사람에게는 사도로, 어떤 사람에게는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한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이 중요하고 발은 좀 천하고 그러지 않다는 것입니다. 집사는 조금 거하고 장로는 조금 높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분량대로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됨을 유지하는 방법이 우리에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하나됨을 할 수 있느냐? 모든 겸손과, 두 번째는 모든 온유와, 세 번째는 오래 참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래오래 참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교만보다는 겸손, 정말 끝까지 온유하며 끝까지 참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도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는가 하면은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이 하나됨을 우리에게 이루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 돼야만이 성도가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하나 되지 못하면 갈 수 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는 정말 모든 겸손과 모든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모든 삶을 이겨낼 때에 성도의 온전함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봉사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다면 차라리 봉사하는 것이 낫습니다. 봉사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조금 하면서 남에게 비판하고 왜 당신은 안 하냐고 하고 이러면 교회에서 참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쉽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온전한 하나를 이룰 때, 내 마음속에 온전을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봉사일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성도는 온전하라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장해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성장하고 지난달보다 이달이, 작년보다 금년이 성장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충만하도록 날마다 성장하는 우리가 될 때에, 그때야만이 마귀의 속임수, 세상의 간사한 어떤 유혹, 온갖 교훈 풍조에 넘어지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 되기 위해서 정말 복음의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만약에 어느 선생님이 많은 사람을 모여놓고 5만 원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이거 가질 사람 손 들으라고 하면 여러분 다 들겠습니까? 안 들겠습니까? 다 듭니다. 그래서 그 5만 원짜리를 절반으로 접습니다. 이거 가질 사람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여기도 갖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다음에는 이 5만 원권을 꾸깃꾸깃 정말 5만 원권을 그냥 이렇게 꾸깃꾸깃 합니다. 그리고는 보여주면서 이거 가질 사람 합니다. 여러분 손 드시겠습니까? 안 드시겠습니까?
목사님 드세요? 네, 다 듭니다. 그러면 이 꾸직꾸직한 것을 더러운 발로 밟습니다. 네 번째, 더러운 발로 이렇게 막 문질러 밟습니다. 그 다음에 주워가지고 이거 가질 사람 하면 손 다 들까요? 안 들까요? 예, 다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5만 원의 가치는 똑같기 때문입니다. 더러우나 구겼거나 접었거나 정말 5만 원의 가치는 똑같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 모두가 하늘 가족, 하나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조금 부족해도 잠깐 구겨졌어도 잠깐 밟혔어도 가치는 하나님의 자녀의 그 가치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지금 조금 낙담되고 조금 실망되고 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나의 자녀라고 얘기한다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 가치는 이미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고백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우리가 흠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똑같이 본다는 것을 믿으시고 감사하시면서 정말 복음의 신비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정말 사랑을 나타낼 수 없는 그런 존재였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임으로써 안타까운 걸 보면 눈물 흘리게 되고 정말 도와줄 수 있는 마음적으로 진심으로 저분을 위해서 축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켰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비밀이라는 것을 믿으시면서 오늘 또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복음의 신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나타낼 수 없고 주님을 주라고 부를 수 없는 우리의 무지몽매한 저희들이지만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또 부활하셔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해주시며 정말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 약하지만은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승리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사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머리 숙인 우리 가정들 중에 아픔이나 육체적인 고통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그 모든 일을 통해서 감사와 기쁨이 있도록 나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픔과 슬픔이 기쁨과 감사로 변하도록 이 시간 능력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실 줄 믿사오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창조하여 주시고 정말 오늘날까지 인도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를 순간순간마다 넘어지지 않도록 감화감동시키는 성령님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이름으로 머리 숙인 모든 분들에게 한없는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